자, 먼저 증권통에서 전기차 시대님이 올려주신 종목으로 출발합니다. 현대로템 가지고 계시고요. 매수가는 21,200원에 비중은 10%입니다. 최병훈 전문가님, 전망과 목표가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현대로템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투자 의견은 매도 의견 드리겠고요.
네.
통통에서 통통 이제 필명이 전기차 시대인데 전기차 시대 전기차를 안 사고 <laughs> 현대로템을 샀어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전기차 시 수소차 관련된 이슈 때문에 이분 사실 수도 있고, 근데 현대로템은 우리 이제 철도 차량 관련 뭐 신호다고 여러 가지 차량 납품하죠.
네.
그리고 방산 K2 전차 같은 방산 사업도 하고, 그다음 플랜트 사업, 뭐 제철소 이렇게 플랜트 만들 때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항상 이 산업 쪽은 거의 성장할까 말까 이런 생각하면 철도 이렇게 기지뿐만 철도 차량에서 뭐 철도에서 뭐 역, 뭐 도시도 연결하는 거 이런 사업을 계속 할 수 있는 그럴 때가 우리나라는 거의 없어요. 철도 시골까지 다 놓여 있고요. 오히려 과거 시골들. 근데 교체 만약에 고속철 뭐 KTX 이음으로 교체한다는 친환경 저탄소라든지 이런 거 교체하는 것은 이슈가 있을 수 있죠.
네.
그래서 그 이슈 때문에 1월 5일 날 6일 날 급등을 해서 1월 5일 날 급등했습니다. 앞으로 한 뭐 2005년 동안 이 70조를 투자해서 교체, 친환경 저탄소 철도를 교체하겠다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그러면 과연 이게 그 정도로 해서 실적가 앞으로 계속해서 받쳐줄까 생각을 해보면 계획은 그렇지만 지금 현재 철도도 어떻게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가잉 투자다. 우리나라 인프라는 가잉 투자입니다. 시골까지 포장 다 돼 있고요. 저 소백산도 포장돼 있고 KTX도 시골에 다 놓여 있고 지금 강릉까지도 KTX가 가고, 그런데 거기 속도가 260에서 뭐 300, 400km짜리 해서 한다고 350km 이렇게 해서 교체한다 하더라도 인구도 줄고 이동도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시대에 산업 자체가 성장이 힘들다는 거죠.
네.
그래서 해외에 또 투자를 해서 해외에 진출하면 또 성장할 수 있지만 그것도 해외도 마찬가지고 쉽지 않은 시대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동 간에 저성장국 이동을 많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실적이 좋아질 수가 없는 겁니다. 좋아지기 상당히 불투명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의 주가는 보시면 주가이란 이제 컨센서스를 보면 영업 적자를 냈습니다. 2018년도 1962억. 그다음 2019년도 2799 영업 적자를 냈어요. 그래서 다행히 작년에 이익이 났는데 흑자 전환했습니다. 자, 그러면 영업 적자 이렇게 수천억 나다가 흑자 전환했는데 그럼 앞으로도 계속 좋아지면 교체 수요 좀 나아지겠지만 그러면 내년 정도까지 철도 차량을 이렇게 수주해서 한다 하더라도 한 내년에 1,000억 초반에 영업이익을 낼 걸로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봤을 때 순이익은 내년 정도에 한 600억 정도, 올해 400억 정도 하면 EPS 기준으로 보더라도 뭐 600원이고요. 내년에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더라도 1,300원이면 2조 6천억 정도 하면 20배죠. 영업이익에. 바이오주도 아니고 고성장주도 아닌데 막 20배. PER 보면, PER 순이익으로 보면 내년 기준으로 뭐 올해 기준, 작년 기준으로는 60배, 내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40배 이렇게 지금 현재 주가가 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가치 평가를 해보니까 절대적으로 고평가 영역이라는 거죠. 아, 그러면 이 주식은 지난번에 올라갔을 때 테마로 움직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 문 대통령이 시성하면서 KTX 이음을 시성하면서 저탄소, 아, 그러면 앞으로 친환경이다. 그래서 현대로템을 친환경으로 삽니다. KTX가 친환경이죠. 옛날부터 친환경이었어요. 뭐 거기 전기로 간대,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단순한 이슈라는 거죠. 즉 장기적으로 실적의 저탄소 친환경에 이제 전기차처 이렇게 크게 어떤 구조적인 변화 일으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급등하고 났을 때는 반드시 기술적인 매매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틀 동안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급등했으면 이게 바로 막 몰려서 수급이 잠깐 하니까 막 테마처럼 소나기 작전처럼 몰려가 다 올렸다가 그때가 올리면서 팔아먹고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이후에 주식 사신 분들은 어떻게 엄청나게 고생합니다. 이게 사신 분들은. 그런데 고평가돼 있죠. 고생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 이제는 뭐 좋아질 거다. 앞으로 뭐 70조 투자해서 5년 동안 좋아질 거다. 그러면 근데 나는 그걸 위해서 몇 년, 5년 동안 기다리고 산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려갑니다. 이것은. 적정 주가는 10,000원대예요. 이거는. 그래서 과거에 2018년도 남북 교류해서 막 남북 화해 모드 난리 났죠. 그럴 때 잠깐 올라가고 또다시 그런 게 없다면 쉽지 않다는 거죠. 물론 적자에 석자 전환했으니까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겠지만, 그래서 이 회사의 적정 주가는 평균적으로 15,000에서 18,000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15,000원에서 이렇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항상 따라잡으면 안 되고요. 밑에 바닥에 왔을 때 15,000 이하 왔을 때 사가지고 기다리면 20, 30%는 언제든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건 괜찮지만 지금 현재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국면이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끝없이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그러면 지지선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지지선 못 지키면 다시 또 10,000원 초반으로 가겠죠. 그 지지선이 2만 원 정도 되고요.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반드시 지지 19,000원이고요. 손절가는 19,000원 지금 드리겠고요. 반등 시에 매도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게 21,200원입니다. 그래서 21,200원 가면 사신 가격이네요.
네.
그러니까 대다수 초보자들은 내가 산 가격이 보유 금지, 즉 보유하면 안 되는 그 손절 단가라든지 아니면 내려왔을 때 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지선에서 내려오는 싸니까 딱 사게 되면 지지선 깨지면 내가 손절하고 있으면 물리는 거예요. 올라갈 때 또 목표가입니다. 그래서 21,200원 목표가 드릴 테니까 다행 올라가면 파시고 아니면 19,000원에 비중을 축소하시든지 아니면 다 팔고 나오시고 말 그대로 나는 필명까지 전기차 시대라고 바꿔놨는데 그럼 전기차 핵심 수혜주만 사도 요즘 잘 가잖아요. 장이 폭락해도 가는 주식 오늘도 가잖아요. 그죠? 나의 정체성을 하고 싶은 대로 전기차면 글로 가시기 바라고 이렇게 과거의 꿀뚝주 같은 것은 좀 나오셔서 빨리빨리 나오셔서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시대에 맞는 투자 종목을 골라보자. 자, 현대로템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조금 진입하신 시점이 조금 아쉽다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손절 라인은 19,000원 제시를 해주셨고요. 그래도 다행히 반등이 나온다면 손실은 보지 않고 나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입하셨던 21,200원 본전가에서 매도 의견 드렸으니까요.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